안녕하세요, hover입니다. 음, 제가 진짜 거의 반년만? 진짜 오랜만에 컬러렌즈를 껴봤는데요. 어, 뭐 혼혈렌즈라고 써있더라고요. 오렌즈에서 구매한 건데 잇츠리얼 러시안벨벳 렌즈를 샀어요. 그래서 두 가지를 샀는데 그냥 신기해서 이것도 보여드리고 다른 것도 제 능력껏 암, 아, 한번 odd eye 느낌으로 한번 한쪽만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제가 렌즈 끼는 게 너무나, 아, 너무, 너무 부담스러우시겠다. 렌즈 끼는 게 너무 서툴어서, 안 그래도 서툰데 몇 개월 안 하다 보니까 너무 서툴어서 끼는 거는 정말 초집중하면서 꼈는데요. 아무튼 이렇게 나왔어요. 되게 제가 기대했던 발색 그대로 너무 나와서 너무 신기해요, 지금. 제가 해봤던 렌즈 중에 제일 자연스러우면서 제일 많이 티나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이쪽이 계속 눈동자랑 겉돌아요. 아, 아. 아무튼 그래서 눈 감을 때마다 막 렌즈가 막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것 같은데 그거 말고는 <laughs> 아, 정말 신기하네요. 제가 지금 화장을 거국적으로 망쳤는데 거의 지금 청와대급으로 망쳤거든요. 근데 어, 하드캐리하네요. 렌즈가 되게 이국적이고 마음에 듭니다. 네, 한 쌍에 이만 원에서 원 플러스 원을 구매했고요. 어우, 얘 진짜 너무 심하게 이렇게 하는데 제가 뭔가 잘못한 건지 이쪽은 빼고 이쪽은 갈색을 한번 해볼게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한쪽은 갈색, 한쪽은, 어, 그레이색인데요. 이쪽 눈이 더 커 보이지 않나요? 아닌가? 이쪽 눈이 좀 더 커 보여요. 눈동자 자체는 얘가 더 커 보이는데 아닌가? 모르겠네. 아무튼 신기하네요. 어, 근데 이쪽 눈도 꽤 자연스럽게 갈색이 된 것 같아요. 신기하다. 근데 가까이 보면 징그럽네요. 가까이 보면 안 되겠다. 네, 아무튼 그래서 이쪽은 브라운, 이쪽은 그레이로 한번 오렌즈 러시안벨벳 렌즈를 껴봤는데요. 여기에는 직경이 십사 밀리미터라고 써있고 그래픽 직경은 십이 점 칠이라고 칠 밀리미터라고 나와 있는데 제가 써본, 제가 거의 다 오렌즈 쓰리 컬러 정도 써봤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 자연스럽고 예쁘고 색깔이 훨씬 티가 나는 것 같아서 네, 참 신기했습니다.
아, 진짜 신기하다. 어, 근데 이쪽 눈 진짜 정말 신기하네요. 그만 신기해하고 꺼지겠습니다. 네, 어, 망친 눈화장은 어, 네, 아무리 눈화장을 진하고 망쳐도 속눈썹과 컬러 렌즈를 끼니까 어느 정도는 봐줄만 하네요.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